영화는 당시의 시대상을 가장 현실에 가깝게 시각적으로 재현해낸 매체입니다. 한옥은 한국 전통 건축 양식으로 지은 재래식 양옥이고, 사합원은 중국 베이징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입니다. 저희는 영화 관상을 통해 한옥의 특징을, 영화 홍등을 통해 사합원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영화 YMCA 야구단의 배경인 하회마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영화 관상입니다. 이 초가집을 보면 특별한 양식과 프라이버시가 없어 보입니다. 지푸라기와 나무 판자로 지붕을 만들고 집 전체가 땅에 가까이 닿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울타리는 나뭇가지를 엮어 만든 모양입니다. 양반집은 초가집과는 다르게 나뭇가지 울타리 대신 가지런히 쌓은 돌담이 있습니다. 권위에 따라 건물의 높이도 달라집니다. 내려다보는 모습을 통해 건물의 위계를 알 수 있습니다. 한옥의 기단부에서도 높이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초가집과는 달리 땅과 집 사이에 단차를 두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높은 기단부가 보입니다. 또한 초가집과는 다르게 나무에 둘러싸여 프라이버시를 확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건물 외부에서도 위계에 따른 높이 차이가 나타납니다.
내가 구독하여
왕이 사는 궁궐은 공간적 위계가 가장 높고 거대한 규모와 높이가 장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궁궐을 지키는 병사들은 프라이버시를 강화하고 권력의 위계를 나타냅니다. 다음은 영화 홍등입니다. 사합원은 4개의 건물이 중정을 둘러쌓는다는 뜻입니다. 중정을 중심으로 생활 공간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내향적이고 폐쇄적인 공간 구성이 특징입니다. 또 정방의 바닥과 천장을 가장 높여 계층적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중국은 사합식 평면 구조가 기본 구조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북방에서는 방이 분리된 사합식 주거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반면 남방에서는 방이 서로 연결된 사합식 주거 형태가 형성되었습니다. 사합원의 정원은 공간적 경계가 높고 제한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이는 정방에 거주하는 족장의 권위를 상승시켜 정신적 위압감을 조성하기 위함입니다. 영화 홍등에서는 당시 중국 사회에서 억압받는 여성을 사합원의 특징인 높은 벽돌벽과 내부 지향적이고 폐쇄적인 구조로 잘 표현해냈습니다. 한옥과 사합원에 대해 배운 후에 영화에서 전통가옥을 보니 공간에 대한 이해가 쉬웠고 실제 전통가옥이 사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영화 속 한옥을 직접 체험하고자 영화 YMCA 야구단의 촬영지였던 안동 하회마을에 방문했습니다. 하회마을에서의 하루 함께 감상해보시죠.
너무 예뻐.
행랑채와 이거.